네, 학생 여러분, 3월 9일 두 번째 수업을 앞두고 제가 간단하게 한 3분 정도 오늘 수업의 핵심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책을 읽지 못했던 학생, 뭐 열심히 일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거든요. 요 얘기라도 듣고 오면 수업 시간에 질문도 할 수 있고 참여 점수도 딸 수 있습니다. 그냥 라디오처럼 사전 원고 없이 하니까 제가 좀 말이 꼬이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그 경영학 원론을 왜 배울까? 뭐 특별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한 분이 사람은 다 상인의 정신을 가져야 된다 라고 아주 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선생님에게도 상인의 정신이 필요하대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돈이 필요하니까. 돈이 필요하니까. 근데 좋은 상인의 정신을 이야기합니다. 돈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에게 가치를, value를 전달하는 좋은 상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마천, 한 2000년 전에 역사서를 썼던 사람도 가난한 사람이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길로 상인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시부사와 H라고 일본에 한 120년 전인가요? 500개 기업을 만들었던 아주 전설적인 그런 인물입니다. 이 사람도 현대는 상인의 정신을 가진 국가가 부자가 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같으면 뭐 평범한 얘기 같지만 과거에 그 얘기 들었을 때 다들 깜짝 놀랐죠. 아, 상인은 산홍공상의 맨 아래에 있는 가장 천민, 가장 낮은 집단인데 왜 우리가 상인 정신을 하냐. 이제 그런 시대에 벌써 이 사람들, 이 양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 뭐 여러분 그 책은 말이죠. 눈으로 읽어요. 도서관에 가서는 눈으로 공부합니다. 그러나 제 수업에서는 입으로 공부합니다. 그래야 효과가 3배, 4배, 5배, 저는 10배까지 난다고 생각해요. 물론 머리를 써야 되겠죠. 입으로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 그게 이스라엘의 하브루타 교육 방식입니다. 오늘 창피하게 생각하지 말고 많은 질문을 해서 여러분 즐거운 공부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경영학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짧은 학문이에요. 뭐 한국에서 경영학 이야기한 것은 뭐 1960년, 70년이랄까 굉장히 역사가 짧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도 한 100년밖에 안 된 신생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다른 학문에 비해서 왜 이렇게 늦어졌냐면 이제 기업이 생기면서 과거에 한국에 뭐 농사만 졌잖아요. 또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본격적인 기업이 나오기 시작한 것은 1900년 이후라고 봐야 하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좀 대기업이랄까 큰 규모 이런 거는 1920년, 10년, 20년 포드 자동차라든지 컨베이어 시스템 경우라고 보면 그렇게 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신생 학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다른 학문에 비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본주의의 아버지 그러면 Father of Capitalism, 아담 스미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쓴 책 국부론이라는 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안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개인의 이기심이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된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이기심 그러면 좋지 않다고 우리가 늘 이야기 들었어요. 그런데 이런 그 훌륭한 참 역작을 쓴 아담 스미스가 개인의 이기심이 국가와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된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오늘 수업에 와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세요. 오히려 잘못 의견을 얘기할 때 더 잘 배웁니다. 바로 정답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뭐 특별히 배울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틀릴수록 좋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건희 회장의 본질 경영에 대해서 제가 PDF를 하나 나눠줬습니다. 이야, 역시 이건희 회장은 달랐어요. 이건희 회장은 역시 삼성전자를 3류에서 세계 일류, 초일류로 만든 비결이 있어요. 그 가장 큰 비결이 뭔가요? 본질을 생각했어요. 본질을 연구했어요. 다른 건 놓쳐도 본질은 안 놓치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만의 메시지가 있었고 그 사람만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뭐 대기업에 대해서 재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반대 의견도 있고 찬성 의견도 있지만 우린 긍정적인 걸 일단 보는 거 아니겠어요? 배우기도 바쁜데. 그래서 여러분, 이건희 삼성그룹 전 회장 1963년인가 67년에 그 전에는 밀가루 만들고 설탕 만드는 회사를 전자회사를 처음 차렸어요. 바로 우리 학교 바로 옆에 입니다. 그 저쪽 그 어디죠? 그 영통, 네, 디지털 타운. 그래서 전자회사를 차려서 그때 일본에게 모든 기술을 베꼈죠. 아니면 좋게 얘기하면은 기술 제휴를 맺었죠. 사뇨입니다. 근데 우리한테 삼성에게 기술을 가르쳐줬던 사뇨는 지금 망했습니다. 제가 알기로 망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네, 올해 뭐 요즘 뭐 사뇨 TV 본 적도 없고요. 그런데 삼성은 오히려 배워가지고 세계 초일류가 됐습니다. 왜 그래요? 본질.
본질, 우리가 외쳐야 돼. 본질을 놓치면 살고 본질을 아니야. 본질을 놓치면 죽어요. 본질을 잡으면 우리는 살 수 있어요. 어떻게 살아요? 삼성처럼 세계 일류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걸 영어로 essentialism. 영어도 하나 배우는 거예요. Essentialism. I love essentialism.